더2026토요터 캠리 마우킹더 나인스 제너레이션 오브 디스 아이카닉시단 인트로듀시즈 의 블렌드 오브 리파인드 디자인 앤드 어드밴스드 테크놀로지 빌딩 어판 더케의 플랫폼 프롬 이츠 프레디세서더 XV70 더 XV80 시리즈 메인테인즈 더 스트럭처럴 인테그러티 와일 인코퍼레이팅 이넨스먼트 라인 리바이즈드 댐퍼즈 앤드 튜닝 포인프루브드 컴포트 더 프런트 패시어 어더프츠 토요토즈 헤머 헤드 그릴. 컴플러멘트드 바이 슬리머 헤드라이즈 앤드 인터그레이트 시세이프 데이타임 러닝 라이츠 기빙 더 캠리 에이 마던 앤드 어그레시브 스탠스. 에이 스탠다웃 어디션포2026 이즈 더 나이스 에 에디션. 베이스트 온더새 그레이. 디스베리언트 보스츠 에이 스포티 어피런스 위드 미드나잇 블랙 머텔릭 액센트온더 프런트 그릴. 에어 커턴즈. 사이드 커너우지즈, 도어 핸들즈, 미러 캡스, 샤워핀 엔테너, 리어 디퓨저, 엔드리어 스포일러. 이트 올소 피처즈 1 9 인치 세텀 블랙 윌즈 앤드 글로스 블랙 베징. 이넨싱 이츠 볼드 S 세트. 언더 더 호드, 더 캠리 컨티뉴즈 위드 이츠 이. 오리터 다이내믹 포워스 엔전, 페어드 위드 토요토즈 피프스 제너레이션 하이브리드 시스템. This setup delivers a combined output of approximately 230ps, ensuring a balanced s p e performance and fuel efficiency. The hybrid system offers a seamless transition between electric and gasoline power, providing a smooth driving experience. The 2026 CEMNI introduces an on electronic on-demand all-wheel drive AWD system. enhancing its capability to handle various road conditions. This system increases power by 30 horsepower and can precisely distribute torque beat the front and rear wheels, improving handling and stability. Safety remains a priority with the inclusion of Toyota Safety Sense 3.0 as standard across all trims. This suite includes features like pre-collision pedestrian detection. 라니 디파우처 얼러트, 오토매틱 하이 빔즈, 앤드 로드 사인 레커그니션, 하이어 트림즈 오퍼 언 아프셔넬 프리미엄 플러스 패키지, 에딩 트래픽 잼 어시스트 앤드 프런트 크로스 트래픽 얼러트, 퍼더 이넨싱 드라이빙 세이프트 앤드 컨비니언스, 인사이더 캠리 오퍼즈 에이 블렌드 오브 럭셔리 앤드 펑셔널러틱 디펜딩 온더 트림, 피처즈 인클로드 레더 시츠, 히트드 앤드 벤털레이트 프런트 시츠, A12.3인치 토요타 멀티미디어 시스템, 앤드 A9 스피커 제이블 오드 시스템. 더 스페이셔스 인트리어 이즈 디자인드 위드 프리미엄 머틀즈 앤드 소트펠 어거나믹스 인쇼링 컴포트 포올 아켜펀치. 더캠리즈 더멘션즈 리메인 프랙티케, 위드 A 랭스 오브 오버 4.9미터즈 앤드 A 윌베이스 오브 2.8미터즈. IT 오퍼즈의 524리터 부트, 프로바이딩 엠펠 스토리지 스페이스, 더 하이브리드 배터리 이즈, 포지션드 빌로 더크 패페저 시트, 슬라이리 어펙팅 리어, 네그롬봇 메인 테이닝 오버롤 컴포트더2026 토요타 캠리 이즈 익스펙티드 투고 온세일인더 u s 디 스포일.